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만듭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지방시대 이준호입니다. 요즘 부산을 떠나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지고 있습니다. 부산을 떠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물이 깨끗하지 않아서 환경에 대한 불신으로 부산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부산의 환경과 물을 지키는 데 있어서 최일선에 계시는 복지환경위원회 윤태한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위원장님 간략하게 위원장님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예, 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의회 복지환경위원회 위원장 윤태한입니다. 우리 복지환경위원회는 다양한 우리 구성으로 되어 있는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특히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 복지환경위원회입니다. 우리 부산시 복지를 위해서 다양한 분야의 복지에 아주 관심이 많은 우리 복지환경위원회입니다.
네, 이 복지환경위원장으로 선출이 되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선거를 하신 건가요?
선거를 했습니다.
언제 하셨죠?
저희 우리 보통 7월 1일자부로 이제 후반기가 시작되다 보니까 그 전에 한 6월 25일경 했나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는데
네. 혹시 몇 표 받으셨나요?
제가 아마 <laughs> 출마를 하긴 했는데 1차에 과반수를 못 얻어서 2차 투표로 가서 선출이 되었는데 다행히 또 2차 투표 가서 더 많은 표가 나와가지고 우리 의원들께서 많이 도와줘서 아마 선출이 되었습니다.
네. 네. 아주 치열한 선거를 뚫고 당선되셨는데 제가 방송 전에 이렇게 이 의회 청내를 돌아다니면서 위원장님에 대해서 좀 이렇게 여쭤봤어요.
예.
네, 매우 인자하시고 또 평소에도 굉장히 자상하시다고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자상.
복지환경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부산의 복지를 이끌고 계신데 복지환경위원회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죠?
우리 복지환경위원회는 특히 복지관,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등을 비롯한 우리 그 직업재활원, 중증장애인 시설, 어린이, 우리 부산시 전체 어린이집 관장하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부산에서 시에서 운영하는 그 부산 의료원이 있습니다. 의료원이 있고 낙동강 관리본부, 상수도본부, 그 다음에 우리 부산환경공단, 보건환경연구원, 여러 분야가 너무 많은 분야가 우리 복지환경위원회입니다.
네, 이제 제가 위원장님 기관을 하나씩 말씀해 주실 때마다 손가락을 이렇게 제가 접어봤는데 양손을 다 접어도 모자랄 정도로 많은 기관을 관리 감독하고 계시네요.
예. 모자랍니다. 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정리해 보면은 부산의 의료, 환경, 그중에서 특히 물, 그리고 여성, 아동, 사회복지, 이런 쪽으로 총망라해서 부산 시민을 돌보고 또 모시고 있는 그런 위원회라고 제가 받아들이면 될까요?
의료, 환경, 물, 맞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과정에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우리 복지환경위원회입니다.
네. 네, 그 위원장님께서 굉장히 지금 초선 위원장이시지만 정치 경력을 제가 한번 점검해 보니까 벌써 지방의원이 되신 것은 10년이 넘으셨더라고요.
제가 이제 기초의원부터 재선을 시작해서 그 전에 이제 우리 저희 사회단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선출직이 됐는데, 이제 구의회는 재선 의원이고,
네. 그러면 구의원으로 사상구 의회에서 재선을 하시고 지금은 부산시 의회에서 또 초선 위원장까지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제가 이제 우리 기초의원 할 때는 거기서 직을 두루 갖췄습니다.
네.
예결위원장, 운영위원장, 부회장을 거쳐서 이제 시의회는 초선입니다. 예.
그러면 혹시 정치를 하기 전에는 어떤 분야에 종사하셨습니까?
사회단체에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어릴 때 아주 어렵게 살다 보니 이제 이 봉사단체를 많이 가입을 했었는데, 특히 우리 청소년, 우리 보면 청소년 지도협의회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회장을 한 18년 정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사상구 청년연합회 사무국장을 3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회장을 잘 마쳤고, 또 우리 새마을 지도자, 또 우리 의용소방대, 거의 우리 그 사회단체는 거의 다 회원 내지는 임원진을 다 하고, 그렇게 이제 선출직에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뭐 청년회라든지 봉사회라든지 소방, 의용 소방대라든지 지역사회에서 봉사를 꾸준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구의원이 되시고 또 시의원이 되시고 그중에서도 또 상임위원장이 되시고, 그러니까 봉사를 많이 하셨네요.
맞습니다. 예. 상임위. 봉사가 아마 이 일반 주로 봉사를 많이 하는 편에 속합니다. 제가 아마 자원봉사센터 시간도 한 3,800시간이 지금 넘은 걸로, 원래 선출직은 시간이 없어서 못 하는데, 어떤 봉사의 뿌리를 박혀 있어서 아마 이런 선출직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그 중학교 때 수행과제로 쓰레기 줍기, 그게 제 인생 마지막 봉사입니다.
예.
네, 위원장님 봉사 말씀 들으니까 저도 봉사를 좀 더 잘 챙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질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부산의 물 문제 굉장히 심각합니다.
물 문제.
제가 어렸을 때 TV에 나왔던 게 낙동강에 페놀이 유출됐다.
맞습니다.
이거를 마시면 아기들 건강이 상한다. 해서 저희 부모님께서 물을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였던 기억이 있고, 또 최근에는 낙동강에 마이크로시스틴이라는 이 독극 물질이 나와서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위원장으로서 보시기에 부산의 물 문제 얼마나 심각할까요?
아주 이제 지금 저희 어릴 때 저도 이제 사상구 관내에 산 지 거의 50년이 다 돼가는데, 그 당시만 해도 낙동강 물이 어떤 녹조라는 게 잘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환경, 어떤 공장의 폐수 이런 게 들어오다 보니까 특히 또 우리 부산시 상수도의 수도는 거의 낙동강 하류 쪽에서 취수원을 하다 보니까 원수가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 요번 언론에도 많이 나왔지만 어떤 창원, 그 다음에 의령 이런 부분에서 이 원수를 땡겨오는 걸 지금 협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준비 과정이 좀 소홀해서 아마 지역 주민들이 반발이 너무 심해서 이게 어떤 MOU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갑작스러운 또 못하겠다 하는 이런 데인데, 지금 우리 아마 환경물 정책실에서 지역 주민들과 의령의 주민들과 행사했을 때 서로 소통해서 빠른 시일 내에 원수를 가져올 수 있는, 깨끗한 원수를 가져올 수 있는 이렇게 빨리 시급한데 지금 조금 우리 늦었지 않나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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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대응이 부산시에서는 조금 늦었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원장님 말씀은 시민들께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깨끗한 원수가 필요한데 우리 부산이 가지고 있는 낙동강 하류는 원수가 깨끗하지 않다.
맞습니다. 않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창녕이나 의령에 있는 깨끗한 물을 가지고 와서 그걸 희석시키겠다는 말씀이시네요.
아마 그렇게 하면 이게 지금 우리 낙동강 물은 취수 다변화를 하다 보면 원가 어떤 예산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네.
그걸 들면서도 물이 좋지 않는 물을 하다 보니까 원수가 깨끗하지 않습니까? 물이 보통 1급수 같은 데서 바로 탁 땡겨오면 어떤 그 물론 최초의 어떤 예산은 많이 들겠지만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제 이게 돈이 안 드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원수가 깨끗해야만이 우리 그 부산 시민들의 물 먹는 게 아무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조금 이런 어떤 원수 보급이 실제적으로 빨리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핵심은 의령과 창녕에 거주하는 경남 도민들을 설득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면 이 설득을 하기 위해서 부산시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창녕 맞습니다. 시에서 제가 요번에 이제 환경물 정책실에서 한번 문의를 해서 우리 담당 부서에서 왔었는데, 이게 정치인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지역 주민, 우리 촌에도 가면 이장단 모임도 있고 새마을 지도자 모임도 있고 여러 일의 분야에 주민들이 어떤 호응을 해서 찬성이 되어서 정말 MOU를 할 수 있는 부산과 경남과 이렇게 어떤 물 문제 해결해 줄 수 있는 방안을 우리 부서에서도 보니까 어떤 그 새마을 지도자 행사 있을 때 어떤 이렇게 홍보회로 간다든지 지금 이거를 계속 한 3번에서 한 4번 정도 집행을 하고 또 어떤 더 나은 어떤 서로 간에 협약이 될 수 있는 일들을 굉장히 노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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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혹시나 경남 도민들께서 우리 부산의 원수를 제공해 주는 것, 그것을 반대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마 처음 그게 반대했던 이유가 소통을 하지 않고 그냥 어떤 정치권, 뭐 우리 택시 시장님과 그의 군수님과 이렇게 이제 어떤 협약을 했는데 이게 충분한 어떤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해서 정말 이런 부분에 뭐 예를 들어 좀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부산에서 어떤 그 부분에 뭐 장학금을 좀 기부를 한다든지 어차피 그런 형태가 되었어야 되는데 그거는 전혀 없고 이제 MOU를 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이 아마 반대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민 도민의 공감대 형성 없이 정치권에서 강하게 밀어붙이다 보니까 조금 반발이 있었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 그렇다면 위원장님께서는 부산의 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위치에 계신데 혹시 어떤 각오로 이것을 빨리?
강하게 합니다. 예. 지금 우리 부산 우리 광역시 의회와 경남도의회와 이제 불경 모임을 할 때도 우리 처음 이제 두 번째를 아마 가지고 그때도 첫 번째도 마찬가지였고 어떤 물 문제 이런 부분에 많은 소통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우리 뭐 의원님들의 그게 다가 아니고 정말 그 동네에 직접 찾아가서 제가 우리 담당 부서에 그런 이야기를 한번 드렸습니다. 제가 한번 가겠다고 같이 서로 이렇게 그런 관심을 가지고 어떤 그의 마을에 대표되는 이장님들과 또 새마을 지도자, 촌에는 새마을 지도자가 굉장히 이렇게 힘이 있다고 이렇게 봐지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과 소통해서 정말 우리 부산시에서 어떤 그의 지역 주민들한테 뭐 하는 사업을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래서 그런 역할을 제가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뭐 지금 또 애를 많이 써주고 계시지만 사실은 부산 시민 입장에서는 내가 마시는 물, 내 가족이 마시는 물이 깨끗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불신은 정말 심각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조금 더 애를 써주시기를 저희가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우리 물이 보면 우리 가정에 실제로 정수기가 있는 집이 있고 수돗물 바로 안 마십니다. 그죠?
네.
거의 정수기가 있는 집이 있고 안 그러면 생수를 사다 먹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빠른 시일 내에 정말 원수가 좋아서 정말 집에서 물 끓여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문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부산시의회 관련된 뉴스를 찾다 보니까 장애인 복지관, 이제 무료급식이 시작된다고요?
아, 장애인 복지관.
그래서 제가 이제 시의회에 처음 우리 이제 전반기 때 처음 왔을 때 우리 일반 복지관, 종합사회복지관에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무료급식이 됐습니다. 그때 인원수가 정해지가 있지만 장애인 복지관에 제가 한번 현장 방문을, 저는 이제 현장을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네.
장애인 복지관 가니까 무료급식이 이게 후원금을 받아서 한다.
네.
의원으로 봤을 때 왜 이렇게 이런 제도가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낙후된 곳이 있나 이래서 제가 그게 사무국장한테 자료를 좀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애인 복지관이 우리 사상구에 예를 들면 장애인 복지관이 2004년도 개관이 됐는데 그동안에 후원금과 계속 무료급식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내가 하루에 몇 명 정도 이렇게 무료급식을 하냐, 240명 정도.
네.
그 금액으로 치면 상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 우리 업무 보고 때 장애인 복지관 관련 무료급식이 왜 안 되느냐, 이게 원래부터 안 됐다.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제가 한 1년 정도 부서와 소통을 해서 자료도 받고 해서 이게 우리 보통 보면 사회복지관, 사회복지법이 조례도 있지만 조례에 국한되지 않는 사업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건 이제 보건복지부 지침을 받아서 하는데 이 과정이 한 1년 정도 넘게 걸려서 1년 한 4개월 정도 약 이래서 정말 이제 이게 보건복지부 지침을 받아서 장애인 복지관도 무료급식을 해야 된다는 어떤, 그래서 올해부터 우리 부산시 전체 다 장애인 복지관에 무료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장애인 복지관의 장애인분들이 후원을 받거나 돈을 내서 급식을 하셨는데 1,000원씩.
보통 1,000원씩 이렇게 내고 본인은 안 그러면 이제 그 나머지 금액은 복지관에서 후원금을 받아서 그걸 이제 식당 뭐 식비를 마련해서 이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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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위원장님의 노력으로 이제 부산의 장애인 복지관은 전부 급식 무료로 이제 이루어지는 겁니다.
무료로 됩니다. 무료.
와, 이거는 박수 한번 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고 자, 이어가 보겠습니다.
좀 더
네, 그리고 또 뉴스를 보다 보니까 우리 위원장님께서 아주 큰 일을 하나 하셨더라고요. 초다자녀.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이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올해 2024년도부터 다자녀가 세 자녀가 그동안에 되어 있었는데 두 자녀로 바뀌었습니다. 올해부터.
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다자녀는 물론 이자녀지만 흔히들 하는 말 다자녀가 있으면 대자녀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혜택이.
예.
아이들 지금 뭐 인구 소멸로 해서 인구가 늘지 않고 있는데, 그래서 다자녀, 다자녀 계속 이렇게 제가 주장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조례를 만들었는데 이게 우리 법리적인 어떤 단어는 대자녀보다는 초다자녀, 그 인원을 초과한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전국 최초로 이 조례가 통과되었습니다.
음,
초다자녀 조례라고. 이게 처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는 두 자녀가 다자녀니까 네 자녀를 했는데, 이게 타 지자체에서 5자녀로 아마 5자녀부터 대자녀 개념으로 초다자녀 돼서 아마 지금도 저희들 조정했는데 5자녀 이상 초다자녀로 해서 이걸 5자녀가 되면 예를 들어 50만 원 1년에 별도로 편성해서 드리고, 이제 4자녀, 5자녀, 차등 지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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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등으로 주겠다는, 아, 너무 좋은 정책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걸 조사를 하다가 원래 이제 이걸 내년 예산부터 편성을 좀 하기로 협의가 좀 됐었는데, 원칸 우리 이제 복지 쪽에 예산이 또 많은 곳에 나가야 되니까 이걸 저 개인적인 생각은 내년 1차 추경 때 이걸 편성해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사상구에 10자녀를 제가 자녀가 10명 있는 10명 있는 제가 그래 혹시 못 믿어 해서 제가 그 어린이집 원장님한테 내가 다른 데 쓰질 않을 테니까 등본을 믿음성이 있어야 되니까 이게 잘못하면 이제 잘못 전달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정말 10자녀, 자녀가 10명인 가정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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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상구에 지금 10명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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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허가를, 동의를 구해서, 네. 구해서, 네. 아,
그래서 쭉 내가 대충 보니까
국가에서 상을 줘야 될 분이네요.
우리 부산시 차원에서 상이 아니라 이건
네. 맞습니다.
정부 표창을 해야 될 정도로 그 부분을 하긴 했는데, 정말 이렇게 자녀를 보니까 연년생으로 쭉 이렇게 오셨더라고요.
네. 네, 이제 우리나라 사회가 지금 굉장한 이 저출산에 시달리고 있고 합계 출산율이 0.7, 정말 심각한 수준인데 이 차등제로 우리 출산을 유도할 수 있는 정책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혹시나 구체적으로 초다자녀가 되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정해진 게 있나요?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부산시나 지자체에서는 그런 혜택이 이제 우리 그쪽에 있습니다. 우리 그 돌봄 쪽에 이제 어린이집에서 있는데 그게 없어서 제가 초다자녀 어떤 조례를 했는데, 이게 5자녀, 뭐 예를 들어가 한 50만 원 지원이 되면 6자녀, 7자녀, 8자녀 이렇게 쭉 이렇게 바로 이제 현금화로 드릴 수 있는
현금화로, 네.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현금으로 주겠다.
실질적인 지원이죠. 그러면 이게 어떤 지금 우리가 굉장히 한 자녀 갖기 운동도 사실 힘들잖아요, 지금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인원이 뭐 예를 우리 인원 그 저 자녀가 좀 많은 곳에서는 정말 시에서도 이래 관심을 갖고 있다는 어떤 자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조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주 훌륭한 조례를 제정하신 것 같고, 저도 또 국가에 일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우리 위원장님 지역구가 사상구, 부산 사상구더라고요.
아, 사상구. 예, 맞습니다.
사상구에서는 지역 현안으로 어떤 것들을 하고 계실까요?
지금 저희들 우리 사상구가 예전에는 이제 이 신발 메카로 묵고 살던 신발, 그렇죠, 신발.
신발, 신고 있는 신발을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은 이제 신발 우리 공장들은 다 거기 가고, 지금은 우리 그 서부산 청사가 온다고 말씀 뭐 언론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이청사입니다.
네, 네. 부산시 이청사, 네, 이청사가 사상으로.
이청사인데 그게 31층 규모의 우리 공무원 지금 오시는 그 우리 사업소들 한 1,300여 명이 지금 이 제2청사로 근무를 하게 되는데, 저희들이 이제 신발 메카를 묶고 살던 사상이 어떤 행정과 행정이 오므려서 문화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지역을 변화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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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요번에 우리 제2청사가 건축 허가가 다 들어왔고 지금 곧 아마 2009년도에 준공을 한다는 계획으로 차질 없이 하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아마 이 방송을 사상에 계신 우리 부산 시민들도 많이 보고 계실 건데, 내가 사상에 이런 걸 했다, 이렇게 자랑하시고 싶은 게 있으면 또 한번 자랑 한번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상구는 지금 많이 흔히들 언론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우리 삼락 생태공원이 국가정원으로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있는데 지금 작년 8월 1일부로 지방정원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걸 3년간 잘 운영해서 이게 점수가 있더라고요.
네,
1년차 70점 이상을 3년을 유지하면서 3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국가정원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는데, 지금 제가 순천만을 한번 가봤었거든요.
네,
어릴 때도 한번 가보고 지금 가봤는데 그 순천만이 지금 상당히 부가가치가 높습니다. 우리 사상구에도 왜 국가정원을 만드는 천혜자원, 우리 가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지금 현재로서 좋습니다. 이거를 국가정원 만들어서 정말 인구 유입이 되고 관광객들이 유입되고 우리 지금 삼락 그 생태공원은 아주 행사들을 많이 하는 걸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봄 되면은 벚꽃 축제, 그 다음에 여름 되면 요즘 락 페스티벌, 이게 이제 세계 국제 락 페스티벌이 돼가지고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네,
이제 가을 되면 우리 강변 축제, 그 부산 시민이 요즘 다 거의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파크골프 지금 굉장히 우리 유행이 되고 있는, 저 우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요즘 파크골프 때문에 병원에 오는 어르신들이 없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이 삶과 질이 예전하고는 높아졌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뭐 사상구가 들어보니까 뭐 살기 아주 좋은 이런 지역으로 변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위원장님께 오늘 제가 게임을 하나 제안하고자 합니다.
게임, 예.
이게 밸런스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예.
제가 드리는 질문에 아주 솔직하게 바로 답변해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카메라 딱 바라보시고요. 제가 질문 딱 드리겠습니다. 바로 대답해 주십시오. 누군가가 우리 윤태한 위원장께 무료로 일주일 동안 여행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가족 전체 다 같이요.
전체가, 예.
첫 번째, 하와이로 보내준답니다. 두 번째, 삼락 생태공원 일주일 패키지를 보내준다고 합니다. 위원장님 어디 가시겠습니까?
저는 삼락생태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정말 거짓말 너무 잘하십니다.
정말 거짓말 아닙니다.
정말 삼락으로 가십니까?
저는 이제 우리 사상구를 태어난 곳은 아니지만 정말 제가 인생을 마감할 때까지 사상에서 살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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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와이보다 삼락이다. 네. 약간 눈빛이 흔들리긴 하시는데 약간 진실로 받아들이고 두 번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힘들면
사상구에 가니까 특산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재첩골목이 있더라고요.
아, 재첩골목, 예, 맞습니다.
재첩이 또 사상에서 유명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윤태한 위원장님은 사상 재첩, 하동 재첩 둘 중에 뭐가 더 맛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원래는 우리 사상 재첩이 맛있었습니다. 정말 맛있었고 이게 지금은 사실 사상 재첩은 없습니다.
아, 지금은 다 멸종이 된 건가요?
우리 이제 낙동강에서 사실 그 재첩이 나왔는데 지금은 우리 저 을숙도의 바닷물과 같이 수문을 연결되게 났기 때문에 재첩이 살지 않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재첩 골목은 그냥 상징적으로 네.
지금 그래 그게 참 안타까운데 아마 하동 쪽에서 아마 가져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하동에서 갖고 온 재첩으로 사상에서 골목을 유지하고 있다.
예. 사상 재첩 이 골목 자체가 지금 아직도 상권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네, 너무 안타깝지만 환경이 좋아져서 언젠가는 사상에서도 자연산 재첩을 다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준비된 시간이 다 지나갔고요. 우리 위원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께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각오가 또 매우 중요하거든요. 각오를 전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인구에 대해서 우리 인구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인구정책에 굉장히 맞춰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뭐 외람되지만 우리 큰 딸이 아들만 3명이고 작은 딸이 딸만 4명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다자녀에 대해서 어떤 지원 대책을 마련한 게 저희 자녀 보고도 그런 모습을 배웠고, 또 우리 복지환경위원회에 정말 우리 복지 아주 지금도 복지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있지만 이걸 우리 지속적인 복지는 지속 가능한 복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올해도 우리 예산에 아마 포함이 되어 있겠지만 우리 복지사들 복지 포인트를 2만 원 정도밖에 못 올렸고, 작년에 우리 복지사들이 시간의 수당이 2시간 돼 있었는데 이제 작년에 저희들이 3시간 올려서 5시간 하는데 올해도 많은 우리 복지사들께서 이 시간의 수당은 올려야 된다는데 예산이 넉넉지 못해서 못해드린 부분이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 우리 복지위원회에서는 정말 차근차근 우리 복지를 해나가는데 열심히 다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의회 윤태한 복지환경위원장님 모시고 특별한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부산에 살면은 물도 안심하고 마시고 또 마음껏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삶을 누리는 시대 언젠가는 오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산시 의회도 부산 시민의 건강과 환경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지방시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